안녕하세요. 엘소드 디렉터 이동신입니다. 올 한 해도 엘소드와 함께 해주신 모험가님들께 먼저 감사 인사드립니다. 벌써 한 해의 끝을 맞아 이천이십오 년 겨울 업데이트 안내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본격적인 이천이십오 년 겨울 업데이트에 대한 안내에 앞서 잠시 올 한 해를 함께 돌아보려고 합니다. 이천이십오 년에는 둠 아포리아 레이드와 신규 무기처럼 최상위 컨텐츠뿐만 아니라 체인지 포스 스킬, 아트마람 지역 던전과 같이 좀 더 폭넓은 모험가님들이 접할 수 있는 업데이트를 진행하였습니다. 그리고 메인 에픽 스토리 외에 다양한 스토리를 보여드리고자 총 다섯 차례에 걸쳐 스토리 이벤트들을 진행하였습니다. 컨텐츠만큼이나 플레이 방향적인 측면에서 큰 변화로는 레이드 싱글 모드 추가가 있었습니다. 싱글 모드 추가로 인해 플레이 변화에 대해서 우려되는 점도 있었지만 업데이트 이후에 많은 모험가님께서 플레이해주셨고 특히 성장 과정에서 도움이 되고 있다고 판단하여 레이드 싱글 모드나 일 인 플레이 컨텐츠는 점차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 여름에 진행한 퀵 스타트, 전투력 boosting, 십일 강 심연무 지급 등의 성장 지원 이벤트로 많은 모험가 분들이 엘소드를 찾아주셨습니다. 해당 이벤트가 도움이 되셨다는 모험가 분들도 많으셨는데 추가적인 개선 의견들도 전달해 주셔서 이번 겨울 업데이트에는 의견 주신 부분을 토대로 더 빠르고 쉽고 재미있게 성장할 수 있는 성장 지원 이벤트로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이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올해 업데이트된 컨텐츠에 대해 모험가님들께서 주신 여러 피드백들을 반영한 사항들과 겨울에 새롭게 업데이트될 컨텐츠에 대해 소개하려고 합니다. 지난 여름에 업데이트된 컨텐츠에 대해 다양한 의견을 주셨습니다. 전달 주신 의견들을 현재 컨텐츠 플레이 상황과 함께 검토하여 겨울 업데이트를 통해 반영될 수 있도록 개편 사항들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지금부터 소개해드리는 개편 사항은 모두 십이월 십팔일에 만나보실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름 업데이트 기간에 많은 신규 복귀 모험가님들이 찾아주셨고 이벤트를 통해 좀 더 빠르게 캐릭터를 성장시킬 수 있게 지원을 하였지만 이벤트 외적으로 여전히 캐릭터 육성에 대한 정보나 가이드가 부족하다는 의견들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개편과 추가적인 기능 업데이트를 통해서 개선을 하고자 합니다.
먼저 뽀선생의 성장 가이드의 경우 전면적인 리뉴얼을 통해 현 시점에서 불필요한 플레이 요소들은 제거하고 미션 클리어 보상도 성장 과정에서 조금 더 도움될 수 있도록 구성하려고 합니다. 성장 가이드의 구조가 변경됨에 따라 기존의 뽀선생의 성장 가이드를 모두 완료했더라도 다시 한번 성장 가이드를 진행하며 보상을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 뽀선생의 성장 가이드가 개편되면 이전 보상을 다시 획득할 수 없게 되므로 아직 퀘스트를 완료하지 못했거나 보상을 수령하지 않은 모험가님들께서는 업데이트 전에 퀘스트를 완료하여 모든 보상을 받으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캐릭터를 육성하면서 스킬과 장비 착용에 대한 정보가 부족하여 어려움이 있다는 의견들도 많이 주셨습니다. 그래서 현재 플레이를 하고 있는 모험가님들의 데이터를 활용하여 새로운 캐릭터 육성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스킬 추천 시스템과 장비 착용 현황 시스템을 추가하려고 합니다. 스킬 추천 시스템의 경우 전투력이 높은 모험가님들의 스킬 장착 정보를 활용하여 전직별, 컨텐츠별로 구분하여 가장 많이 장착하고 있는 스킬 현황을 보여드리고 바로 장착도 가능하게 시스템을 제공할 계획입니다. 장비 착용 현황 시스템의 경우 슬롯별 장착 아이템에 대해서 전투력이 높은 모험가님들의 장비 장착 정보를 활용하여 슬롯별로 상위 다섯 개 아이템을 확인할 수 있게 해 어떤 아이템을 착용해야 하는지 고민을 덜어드릴 수 있도록 정보를 제공하려고 합니다. 이번 겨울 업데이트에서는 먼저 컨텐츠 액세서리, 아바타와 아바타 액세서리 슬롯에 대해서 착용 현황 정보를 제공할 계획입니다. 무기와 방어구의 경우 단순히 어떤 아이템을 장착했다는 정보만으로는 실제적인 도움을 주기에는 부족하다고 생각되어 실제적인 도움이 될 수 있게 옵션과 소켓 정보도 확인할 수 있는 시스템을 별도로 구상하고 있습니다. 해당 부분은 추후에 추가 업데이트를 통해 만나보실 수 있도록 준비할 예정입니다. 공명도 파밍 과정에서 초보 모험가님들의 경우 트로시의 둥지를 반복적으로 플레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트로시의 둥지의 경우 난이도 조정이 있었지만 던전의 맵 구조상 불편함을 주는 부분이 있다 보니 난이도 조정이 제한적이었다고 생각이 되었습니다. 따라서 초보 모험가님들의 공명도 파밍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맵 구조를 변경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육성과 파밍 과정에서 어려움을 완화하고자 모나테라와 서펜티움의 일반 던전들의 몬스터 스탯을 조정하여 플레이 난이도를 낮추려고 합니다. 또한 앞서 말씀드린 방향성대로 모험가님들의 성장 과정에 도움을 주고자 레이드 싱글 모드를 서펜티움 레이드까지 확대하려고 합니다. 업데이트 이후 서펜티움 일 단계는 싱글 모드로 변경되며 입장 전투력은 기존 서펜티움 일 단계와 동일하지만 싱글 모드에 맞춰 패턴들은 변경될 예정입니다.
칭호 공용화를 통해 칭호 획득에 대한 부담이 줄어들었지만 여전히 일부 칭호의 경우 획득 과정에서 많은 반복 플레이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해당 부분이 여전히 신규와 복귀 모험가님들에게 어려움을 주고 있다고 판단이 되어 일부 칭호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획득 조건을 조정할 계획입니다. 최상위 레이드를 도전하시고자 하는 모험가님들의 의견도 면밀히 확인하였습니다. 현재 둠 아포리아 레이드로 진입하고 계시는 모험가님들에게 영락의 탑 삼 단계에서만 무기가 획득 가능한 부분이 상대적으로 무기 획득에 큰 장벽이 있다고 판단이 되어 개선을 검토하였습니다. 그래서 이번 겨울 업데이트 개선으로 일, 이 단계에서도 무기를 획득할 수 있도록 변경하려고 합니다. 다만 삼 단계의 클리어 난이도를 고려하여 일, 이 단계에서 무기 획득의 경우 삼 단계와 확률적인 차등이 있도록 설계하였습니다. 엑사스케일 방어구를 세팅하는 과정에서 상대적으로 증폭 회로 옵션에 낮은 수치가 많이 나와서 원하는 수준의 성능을 얻기 어렵다는 의견을 주셨습니다. 지난 여름 업데이트를 통해서 증폭 회로 획득량이 전반적으로 증가했지만 여전히 원하는 수준의 방어구 세팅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모험가님들이 계신 것으로 확인하였습니다. 그래서 이번 겨울 업데이트를 통해서 I타입과 L타입 증폭 회로의 경우 낮은 수치의 옵션이 더 이상 나오지 않게 개선하려고 합니다. 영 점 오와 영 점 육 수치는 모두 삭제를 하고 해당 수치들이 나올 확률은 영 점 칠과 영 점 팔로 재조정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회로 파편을 통해서 증폭 회로를 제조하는 부분에서 수수료가 높아서 제조가 원활하게 되지 않고 있다고 판단을 하여 수수료를 이십만 이디로 하향 조정하려고 합니다. 옵션 수치 재조정을 고려하여 제조에 필요한 회로 파편 수량은 증가시킬 계획입니다. 아트마 마법석의 경우 귀속 형태로만 획득 가능하게 디자인을 하였는데 해당 부분으로 인해 원하는 마법석을 획득하기가 어려워 마법석의 거래 가능 여부에 대한 의견을 많이 주셨습니다. 아트마 마법석을 좀 더 원활하게 세팅할 수 있도록 겨울 개편을 통해 유니크 등급의 마법석을 거래 가능하게 변경하려고 합니다. 이미 획득된 유니크 마법석도 동일하게 거래가 가능하도록 적용할 예정입니다. 아트마 액세서리의 경우 모험가님들께서 꾸준한 플레이로 획득하고 계시지만 원하시는 파츠들을 획득하는 것에 어려움을 느끼고 계시다 보니 원하시는 파츠들을 획득할 수 있는 확정 획득 추가에 대한 의견을 꾸준히 주셨습니다.
이에 겨울 업데이트 개편으로 아트마 액세서리 중 유니크 등급에 원하는 세트, 파츠를 모두 선택해서 획득할 수 있는 교환을 추가하려고 합니다. 기존 교환과의 차별성을 고려하여 새롭게 추가되는 재료를 통해서 교환을 진행할 수 있으며, 업데이트로 추가되는 신규 재료는 연화세계 파편과 동일한 방식으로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 추가로 많은 모험가님께서 의견 주신 정령왕의 사원 재도전에 대해서는 재도전 기능을 추가하여 플레이의 편의성을 제공하려고 합니다. 모험가님들이 염색에 부담을 느꼈던 부분을 조금이나마 완화해드리고자 헤어 염색 확정 획득 시스템을 도입하고자 합니다. 헤어 염색 시에 염색 포인트를 획득할 수 있고 포인트를 사용해 원하는 색상을 선택하여 염색할 수 있는 시스템을 준비하였습니다. 또한 일괄 염색 시스템을 추가하여 파트가 여러 개인 경우 선택한 파트 수만큼 팔레트를 소모해 한 번에 동일한 색상으로 염색할 수 있도록 개선하려고 합니다. 지금까지 다양한 개편 사항에 대해 소개해드렸습니다. 초보 모험가님부터 최상위 컨텐츠를 플레이하시는 모험가님까지 만족하실 수 있는 방향으로 다방면으로 고민하였습니다. 앞으로도 소중한 의견을 남겨주시면 면밀히 검토 후 좋은 방향으로 반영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어서 이천이십오 년 겨울 업데이트에 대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이번 겨울에 신규 지역 미러델이 업데이트됩니다. 이번 신규 지역 던전을 통해서는 한동안 추가적인 업데이트가 없었던 아티팩트의 성장과 새로운 아티팩트 장비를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 미러델 지역은 총 여섯 개의 던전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여섯 개의 던전을 모두 플레이하는 것이 아닌 매주 일부 던전이 자동으로 지정되어 플레이하게 되는 형태입니다. 미러델 지역의 모든 던전은 일 인 입장으로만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이번 던전 스토리에서 엘 수색대는 누군가의 부름을 받아 미지의 공간인 거울의 성체 미러델로 향하게 됩니다. 엘 수색대 일행은 각각 다른 차원으로 흩어진 채 먼 옛날의 마계 몬스터들을 쓰러뜨리며 미러델을 빠져나가기 위한 사투를 벌이게 됩니다. 자세한 이야기는 신규 지역 던전을 통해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해당 던전을 통해 새로운 상위 아티팩트 장비를 획득할 수 있으며 퀘스트를 통해 아티팩트의 추가 성장을 이뤄낼 수 있습니다. 아티팩트는 성장함에 따라 새로운 외형을 보여주며 아티팩트가 사용하는 스킬을 통해 캐릭터를 더욱 강하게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아티팩트 잠재능력 출력도 확장됩니다. 기존 아티팩트 장비의 추가 효과와 정령석 특수 효과는 새로운 아티팩트 장비로 계승이 가능하도록 할 예정입니다.
신규 지역 던전과 별개로 헤니리의 시공, 데빌 오브 카오스가 업데이트됩니다. 기존의 raid나 거대 보스 패턴 연습을 실제 raid나 거대 보스 던전에서 진행하기에는 어려운 점이 있다는 의견을 종종 주셨습니다. 해당 부분을 자연스럽게 익히면서도 새로운 재미를 줄 수 있는 하나의 컨텐츠로 제공해드리고자 헤니리의 시공, 데빌 오브 카오스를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헤니리의 시공, 데빌 오브 카오스에서는 부활이 없는 제약 조건 하에서 일 인 플레이로 진행이 되고 스테이지를 클리어할 때마다 보상 단계를 상승할 기회가 주어집니다. 던전을 최종적으로 클리어했을 때 보상 단계가 높을수록 더 많은 보상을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 획득 가능한 보상은 캐릭터의 성장에 필요한 다양한 아이템들로 구성할 예정입니다. 주요 보상으로는 십 년의 마력석, 둠 아포리아 raid 액세서리 게이지 증가 티켓, 코어 데이터 백업 모듈 등이 있습니다. 모험가님들께서 아바타 염색에 대해서 꾸준히 의견을 주셨고 그동안 개발 가능 여부에 대해 다방면으로 검토를 거쳤습니다. 결과적으로 이번 겨울 업데이트 때 아바타 염색 시스템을 보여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다만 헤어와 달리 호환성 등 게임의 구조적인 문제로 인해서 과거 아바타의 염색 시스템을 모두 적용하기에는 어려운 상황이기 때문에 앞으로 출시되는 아바타에 한해서만 염색이 가능합니다. 아바타 염색 시스템 업데이트 후에 새롭게 출시되는 아바타와 가열기 아바타의 경우 염색이 가능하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다만 예외적으로 첫 업데이트 시에 아바타 염색을 체험할 수 있게 과거 아바타 일종을 염색 가능하게 준비하여 팔레트와 함께 이벤트로 지급할 예정입니다. 추가로 앞서 헤어 염색 개선을 통해 안내드린 염색 확정 획득과 일괄 염색 기능은 아바타 염색에도 적용됩니다. 지난 시월 밸런스 패치에 대해서 아쉬움을 표하시는 모험가님들이 많았습니다. 올해 밸런스 패치에서는 캐릭터 성능의 하향을 최소화하면서 직접적인 체감을 할 수 있는 스킬 리뉴얼 같은 개선에 좀 더 집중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현재 플레이 메타에서 시너지의 비중이 점점 커지게 밸런싱 되다 보니 캐릭터 본연의 밸런스 조정에 한계가 있던 부분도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더 많은 캐릭터가 밸런스 패치 대상에 포함되지 않았던 상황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난 개발자 노트를 통해서 안내해드린 대로 내년에는 시너지의 영향력을 줄이고 캐릭터 본연의 영향력을 늘리는 방향으로 밸런스 패치 방향성을 바꾸려는 시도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해당 부분이 진행되기 전에 마지막으로 진행되는 겨울 밸런스 패치에서는 스킬 리뉴얼보다는 더 많은 캐릭터들의 밸런스 조정이 될 수 있게 특성과 수치적인 조정에 포커스를 맞춰서 진행할 예정입니다.
지난 개발자 노트에서 언급해드린 대로 한시적으로 밸런스 패치를 위한 테스트 서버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테스트 서버에서 여러 차례 테스트를 진행할 예정인데 개발 사항에 따라서 변동이 있을 수는 있지만 첫 테스트 서버는 이월 말로 예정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추후 별도의 공지를 통해서 안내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넥슨온 어플리케이션을 태블릿, 모바일 기기에 다운로드 하시면 원격으로 엘소드에 접속하여 플레이하실 수 있는 넥슨링크 서비스가 업데이트됩니다. 넥슨링크 특성을 고려하여 서비스 도입 시에는 대전과 파티 플레이 등 일부 컨텐츠에는 진행을 하지 못하게 제한을 둘 예정입니다. 비록 모바일의 한계점으로 피씨만큼의 정교한 컨트롤은 어려울 수 있으나 모험가님들께서 언제 어디서나 편리하게 엘소드를 이용하실 수 있을 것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컨텐츠 업데이트 외에 다양한 이벤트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신규나 복귀 모험가님들도 새롭게 업데이트되는 던전 컨텐츠에 빠르게 진입하실 수 있도록 여름 성장 이벤트의 부족한 점은 개선하고 필요한 지원을 추가하여 더욱 풍성한 이벤트로 구성하고자 노력하였습니다. 우선 기존 전투력 boosting 이벤트에서는 십 강 테네브로스 장비가 지급되었는데 이번에는 십일 강 테네브로스 장비를 지급할 예정입니다. 신규 복귀 모험가님께서 다음 방어구를 도전하시고 상위 컨텐츠에 더 빠르게 진입하실 수 있길 바라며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십일 강 심연무의 경우 기존과 동일하게 기간제로 지급되지만 기간 제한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상태로 전환하기 위한 플레이 조건을 기존보다 하향 조정하였습니다. 그리고 이벤트 기간도 전체적으로 늘려 조금 더 여유 있게 이벤트에 참여하실 수 있게 하려고 합니다. 이를 통해 기존보다 더 쉽게 캐릭터 육성을 하실 수 있을 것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엑사스케일 방어구 육성에 도움이 될 수 있게 증폭 회로들을 보다 쉽게 획득할 수 있는 이벤트도 별도로 준비하고 있습니다. 십팔 주년 이벤트를 통해 모험가 분들께서는 블러디 나이트메어 가열기 아바타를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십팔 주년 이벤트는 기존 주년 이벤트의 형식에서 조금 탈피하여 프로모션 아바타와 가열기 외에도 다양한 보상을 받으실 수 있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외에 겨울 업데이트를 기다리시며 십이월 사일에 겨울 전야 이벤트를 통해 체인지 포스 E 선택 큐브 등 다양한 보상을 받아가실 수 있도록 준비하였습니다. 또한 십이월 십일일에는 헤지호그를 활용한 귀여운 카카오톡 이모티콘을 받아보실 수 있는 이벤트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 일월에는 치킨 브랜드와의 제휴 이벤트도 준비하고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추가로 이천이십육 년 상반기에는 특별한 엘소드 팝업 카페를 통해 오프라인에서 모험가분들을 찾아뵈려고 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추후 공지를 통해 안내 드릴 수 있도록 준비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선배 모험가님들께서 이벤트를 통해서 모험가 양성을 위해 다양한 도움을 주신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감사한 마음을 표현하기 위해 어떠한 것을 준비할 수 있을지 내부적으로 많은 고민이 있었고, 이번 선배 모험가 이벤트에서는 인게임 보상 외에 상위 선배 모험가 분들을 위한 특별한 굿즈를 제작하여 보상으로 드리고자 합니다. 신규 복귀 모험가 분들을 도와주시는 선배 모험가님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인사드립니다. 지금까지 올 겨울에 업데이트되는 개편과 신규 컨텐츠, 이벤트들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전체적인 업데이트 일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영상 종료 이후에 로드맵 페이지를 통해서도 확인하실 수 있고, 오늘 안내드리지 못한 세부적인 사항들은 업데이트 공지를 통해서 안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신 모험가님들께 감사드립니다. 마지막으로 그동안 엘소드를 사랑해주신 많은 모험가님들께 감사의 마음을 담아 선물을 준비하였습니다. 이번 선물을 구성함에 있어서 특정 아이템에 대한 고민이 있었습니다. 현재 던전을 플레이함에 있어서 필수적인 부분으로 인식되고 있는데 획득이 쉽지 않다 보니 장벽이 되는 아이템이 있습니다. 많은 모험가님들이 더 빠르게 새로운 컨텐츠에 진입하여 엘소드를 한층 더 즐겁게 플레이하시는데 도움이 될 것이라 생각해 스피릿 챌린저를 이번 보상에 포함하여 준비하였습니다. 스피릿 챌린저 큐브의 구성품은 공용은행을 이용할 수 없으니 사용할 캐릭터를 꼭 확인하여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정령왕의 사원 주간 보상 획득 횟수 회복 태그의 경우 개편 사항을 고려하여 십이월 십팔일 이후에 사용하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쿠폰 번호는 다음과 같습니다. 해당 쿠폰은 지금부터 사용이 가능합니다. 엘소드를 사랑해주시는 많은 모험가님들께 늘 감사드립니다. 진심을 담아 전달해주시는 다양한 의견들에 귀 기울여 더 좋은 업데이트를 준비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